엄지발톱 골절 있는 줄 알았네. 골절은 아닌가요?
골절이면은 이렇게 못 만져요. 피멍 들고 그 당시에는 엄청 아프셨겠어요.
예.
근데 조금 고객님 피멍 든 것도 있는데 이 피멍 들기 전에 약간 내성 발톱 그런 통증은 없으셨어요?
아니, 참을만 했어요.
여기 참을만 하셨어요?
옛날에는.
여기가 피멍도 피멍인데 내성 발톱이 일단 체크돼요.
그렇게, 그 약간 그런 기운이 있었죠. 근데 이제, 예, 예, 예.
여기가 불편감이 좀 있으셨어요?
근데 막 이렇게 막 병원 찾아갈 정도로 이렇게 또 그럼 내성으로 나오잖아.
그렇죠. 왜냐하면 이 발톱이 이렇게 굽어져 있으면 피부도 굽어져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요거는 지금 여기까지 제거하면 오늘은 거의 발톱이 없어지잖아요. 한 3개월 기르면 요만큼까지 길어 나오거든요. 근데 좀 커브가 지면 그때 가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지금은 그렇게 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내성 관리할게요.
예.
자, 고객님 진동감 괜찮으세요?
예,
네. 요 가운데 부분도 괜찮으세요?
예.
이게 정확하게 어떻게 꺾여가지고 피멍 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건너뛰다가
건너뛰다가?
앞쪽에 그 돌 있잖아요.
네. 네네.
앞쪽, 이쪽으로, 저쪽 돌로 건너뛰다가 다리가 균형이 안 잡히니까 이거 다리를 발로 찬 거예요, 이거를.
네. 아. 아.
이쪽으로. 여기도 이렇게 건너뛰는데 여기도 쳤다가 다 균형이 안 잡히고 여기를 찬 거예요, 여기를.
네. 보도블록에서?
보도블록이 아니고요.
네.
저기 뭐더라.
바깥에서 그러신 거죠?
예, 바깥에, 예.
신발 신고.
운동화 신었거든요.
운동화 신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발로 찬 거예요. 돌을 그냥 헛디디다 보니까.
헛딛고 발을 돌로 차고, 아이고. 눈물 찔끔 하셨겠어요.
어우, 처음엔 죽는 줄 알았어요. 악 소리 날 정도로 아프더라고요.
근데 발톱의 어느 부분이 제일 아팠다 하는 그런 부분도 있을까요?
모르겠어요. 전체적으로 아픈 거.
전체적으로 찡하셨어요?
이 부분이 이렇게 해서 옆으로 아팠었어요.
아, 이 부분이?
예. 그래서 이제 아 그냥 놔둬야 되나 했다가
피가 엄청 많이 났는데요?
예. 아, 그건 놔두면 안 될, 아! 어우!
오, 잠깐만. 그 부분이 좀 예민하시구나. 내성발톱 부분이에요, 그게. 내성발톱 부분이 눌리니까 지금 아픈 거예요. 조그만한 빗으로 닦을게요. 괜찮으세요?
예.
네. 가운데 부분은 또 이렇게 떨어지지 않은 부분이 있네요. 다 박리가 된 건 아니네요.
압력에 의해서 이제 아치가 커브가 생기니까.
여기가 얘가 커브가 이 부분이
따갑지 않으시죠?
고정을 해야 돼요.
그지?
네. 여기에 걸고 여기에 걸어서 일단 요만큼을 잘라보고.
올라가지 않아요. 살이 올라가지 않고 그게 커팅이 되니까 원래 보통은 없었어요. 그거 3개월 하시는 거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다 족욕을 하시면은 발톱이 너무 흉한 거라서.
괜찮으세요, 여기 부분? 좀 찌릿찌릿하세요?
아니.
괜찮으세요?
조금 발톱 밑에 쪽에서 피멍이 들면 그 부분만 제거하면 되는데 지금 발톱 위쪽에서 피멍이 들어가지고 밑에, 예, 여기서 피멍이 들어서 내려오는 발톱 요것도 좀 박리가 안 됐어도 제거가 돼야 돼요.
이?
피부하고 가까이 좀 밀착되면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요.
어머니들은 이렇게 붙이고 막 이래가지고 안 그러신 분들 많아요.
가고
그래서 뭐 무지외반 굳은살이 없어졌어요.
이게 잡아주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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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네요.
이게 형성기라서 그래요. 그냥 조금만 픽스하면. 음. 그래서 이렇게 벌려 있으면서 얘가 그냥 이렇게만 벌리는 게 아니고 벌리면 이렇게 다시 되돌아가려고 하는 게, 예.
풀려는
괜찮으세요, 고객님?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발톱 전체가 지금 들썩들썩해요. 우와, 떨어지네요, 전체적으로. 괜찮으세요?
예, 아직까지.
네.
저희는 이렇게 하고 나서
떨어졌어요.
어,
소독하고 원래 도구들도 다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죠?
어, 어, 피가 많았네.
소독하고 하잖아요. 집에서 그렇게 안 해요.
그쵸. 피가 많았죠.
그리고 집에서 그냥 저희도 이거 쓰잖아요, 촉진기.
어,
집에서 갈아내도 언제나
사이드만 지금 발톱이 조금 이렇게 남고 전체적으로 다 피멍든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게 제대로 갈아지지도 않아.
그러니까, 아유,
그래가지고 맺고.
그런데 그 피멍든 발톱 밑으로 이게 떠 있었잖아요, 발톱이.
예, 그 미용실에 좋은데 미용실 아프게 많이 하는데.
예.
그러니까 그 사이에 이렇게 균집이 또 생겼어요.
예, 그래서 아프면 하다가 아프면 이상하게 돼가지고
뭐가 생겨요?
예, 균이.
아, 예.
전에는 무좀 발톱 아니었잖아요. 처음에 다치기 전엔.
아프면 염증이
근데 그 두 달 동안 이렇게 안에 균집이 들어가갖고 통풍이 안 되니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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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그러겠죠.
예.
그거예요. 그 원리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와이어 그거.
네, 맞아요.
괜찮으세요?
네.
그래서 치과 도구랑 거의 비슷해요.
네.
1회, 2회. 한 번 쓴 다음에 두 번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손가락을
발기 1회, 2회 하고 갈아서 상태를 봐요. 이번에 이거 하고 나면 45일 있으면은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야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때 발톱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제
다시 하면은 안 되고 그냥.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는. 이거 그만큼 있으니까. 훨씬 더 심하고 잘랐고
그리고 제 이거 발톱 이거 언제 빼요?
그럼 여기 아프신 만큼 자르잖아요.
잘랐어요, 그쪽에.
저는 할 생각하고 아픈 사람은
그 아팠는데 도저히 안. 그래서
옛날에도 이렇게 채여서 넘어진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으세요?
자꾸 이제 눌려 있으니까.
피가 터졌던 부분이 이 부분이네요. 이 사이드에.
아, 그쪽이요?
네네네. 거기가 지금 아물지 않았어요.
아직도 아무도 안 했어요?
근데 약간 상처가 있어요.
그리고 안에서는 일단 새 발톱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좀.
3개월 됐는데 거의.
그니까 그때부터 3개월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요만큼 좀 자랐어요.
그러면 3개월 됐는데도 아직 상처가 아물지 않았던 거.
고객님, 이쪽으로 내성 발톱이 있으면은 이쪽으로 압력을 계속 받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보행하면서 계속 그 부분이 자극되면은 상처가 오래 갈 수 있어요. 이쪽이 지금 내성 발톱이 심한 부분이거든요. 눌렀을 때 괜찮으세요? 네.